네, 반갑습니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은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비엠더블유에서 나온 알 나인티 퓨어라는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키로수가 육천육백구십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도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이 바이크에 육백만 원 정도 옵션이면 정말 잘 돼 있는 바이크입니다. 그 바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일곱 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eight hours, I'ma work nine. If the shit tastes sour, you should taste mine. I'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 Get up, nah, I ain't a quitter. Toss me the ball, I'm a really big hitter. Big picture, I'm a straight killer. Rising the song to the highest bidder. Got juice, got gas, I'ma move fast. New shoes, new tracks, like who's that? I'm new, come back, better than last. Yeah, it's a new me, never gonna look back. I'm never gonna look back. Cause damn, I was built to last. You move slow and I move fast, and that's facts. Only I can make a change. Slowly take a step today. I will never be the same, 'cause that's what it takes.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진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는 클래식한 느낌과 그리고 어, 카페레이서 같은 느낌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데요. 어, 이 모델에도 카페레이서라고 따로 모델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쪽에서는 이런 거는 naked지만 그래도 카페레이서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앞부분에 보시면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가 엘이디 라이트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링도, 라이트 링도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크린도 푸인걸로, 푸인걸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포크 쪽에도 이 고무, 고무도 이것도 원래 안 돼 있는데 고무도 튜닝을 해놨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 장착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십칠 인치 캐스팅 휠이 적용이 돼 있고요. 더블 디스크에 에이비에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포크 슬라이드도 튜닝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캘리퍼 보시면 브렘보라고 적혀 있습니다. 브렘보, 브렘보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댐퍼, 댐퍼도 지금 튜닝이 들어가 있고요. 오일쿨러에도 돌멩이 튀기지 말라고 오일쿨러 커버 튜닝을 해놨습니다. 흡기 쪽에도 이물질이라든지 돌멩이 들어가지 말라고 지금 커버 해놨고요. 그리고 안개등, 안개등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도 양쪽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순정 옵션 자체가 열선, 열선도 들어가 있네요. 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앞뒤 블랙박스, 블랙박스 모니터까지 되고 어, 이런 부분에 장착이 돼 있다는 거는 후방으로 이렇게 앉았을 때 딱 뒤로 갈 때 후방 카메라가 뜨니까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핸드폰 거치대, 핸드폰 거치대 장착돼 있습니다. 반대편 역시 네, 사이드미러 멋지게, 그리고 핸들 밸런스 쪽에 장착돼 있습니다. 네, 기름탱크, 기름탱크도 뭐 기스라든지 그런 거 없고요. 여기 피피에프, 피피에프 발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기스조차도 허용하지 않겠다, 그런 뜻의 피피에스가 발려져 있네요. 시트, 시트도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고양이 자국 일체 없습니다. 사이드백 BMW 모토라드에서 나온 거 순정입니다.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네, 뒤쪽에도 텐덤자 시트 쪽에도 어, 이거 BMW 전용, 전용 가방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거는 떼셔서 두 분 뭐 같이 텐덤자용으로 같이 타셔도 되고, 아니면 이 상태로 짐을 넣을 수 있게끔 활용하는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BMW 같은 경우에는 R 엔진은 대부분 다 샤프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샤프트 같은 경우에는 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샤프트 오일만 주기적으로 교환하시면 됩니다. 뒤에는 BMW 캘리퍼가 적용되어 있네요. 네, 번호판 가드, 번호판 가드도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인성 좋게 테일등도 엘이디 둘, 넷, 여섯 개 들어가 있고, 그리고 깜빡이, 깜빡이도 엘이디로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크라포빅이 출고 때는 들어가지 않고 순정 머플러가 들어가 있는데, 네, 아크라포빅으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역시 엔진룸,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뭐 볼트라든지 이런 거 상한 거 일체 없습니다. 사이드 스탠드 쪽에 보면 끝부분에 연장을 해놨습니다. 네, 이 바이크는 작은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육백만 원 이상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하자 및 데미지를 보려고 하는데 제자리 꿍조차 없는 바이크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키로수가 육천육백구십 킬로미터밖에 안 탔으니까 뭐 넘어질 필요도 없겠죠. 그만큼 차가 거의 새 차 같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새 차에다가 옵션까지 육백만 원 이상 발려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매단에서는 절대 키로수라든지 이런 거 사고 차량이라든지 속여서 팔지 않습니다. 차라리 안 팔았으면 안 팔았지 돈을 그 뭐 일, 이백만 원 더 번다고 해서 부자 될 거 아닙니다. 저희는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장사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야지 롱런 쭉 오래 가지 않겠습니까? 오매단 채널 봤는데 아, 그 키로수 조작된 거 팔더라, 아, 사고 차량 팔더라 이래버리면 사람이 입소문이라는 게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짓 절대 안 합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키로수 조작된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고요. 사고 차량, 뭐 슬립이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은데 앞에 사고가 났거나 아니면 산발에까지 틀어진 사고라든지 차대까지 먹은 사고다, 그런 거는 저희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백이십 퍼센트까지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화물비, 취등록세까지 지원을 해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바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백칠십입니다. 백칠십인데 뒤꿈치까지 편안하게 땅에 되었습니다. 한 키가 백육십팔 정도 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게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 킬로그램 중반에서 후반 정도 나옵니다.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니고요. 어, 또 무게 중심이 위에 있기 때문에 다루기도 편합니다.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네이키드형 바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편합니다. 뭐 시내 주행에도 당연히 편하고요. 장거리 투어에도 크게 부담 없이 포지션은 좋습니다. 순정 핸들이기 때문에 뭐 포지션이 뭐 불편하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네, 그리고 엔진이 천이백 씨씨 엔진입니다. 천이백 씨씨 엔진인데 즉 차체가 가볍기 때문에 뭐 다루기가 너무 좋죠. 너무 좋고 가져 놀기도 좋고 뭐 전천후 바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장거리 투어에도 이만큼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달리는 것도 잘 달려줄 거고, 특히나 BMW 브레이크인데 서는 것도 너무 잘 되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정말 매력 있는 바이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입문자라든지 초급자들도 키가 있고 덩치가 있으신 분들은 가지고 놀기가 편하실 것 같고요. 뭐 키가 작고 왜소하신 분들은 어 중급자 이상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시동 영상, 아크라포빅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비엠더블유에서 나온 알나인티 퓨어라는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키로수가 육천육백구십 킬로미터 탔습니다. 옵션은 블랙박스 투 채널, 그리고 엘이디 라이트, 그리고 라이트 링까지, 그리고 스크린, 포크 슬라이더, 안개등, 엔진 가드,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 사이드 미러, 그리고 사이드 백, 그리고 tandem bag, 그리고 번호판 가드, 아크라포빅 머플러, 그리고 사이드 스탠드 연장 kit까지 총 옵션이 육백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천칠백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오매단의 특별한 에이에스, 두 달 이천 킬로미터 동안 무상 에이에스를 해드립니다. 부산이나 경남 근교에 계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편안하게 에이에스 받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서울이나 경기도, 강원도, 대전, 전라도, 제주도 할 거 없이 전국에 육십여덟 개 협력업체 사장님들이 계십니다. 기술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에이에스만 됩니다. 뭐 오토바이가 혹시 거기에 있습니까? 거기서는 판매 안 합니까? 이런 거 물으셔도 제가 딱히 도움을 드릴 수는 없고요. 물론 거기서 조금 조금씩 판매를 하는 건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 오매단에서는 기술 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만 저희가 보증을 해드리는 겁니다. 집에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에 매장이 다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전국 어디에서나 에이에스 받으시면 됩니다. 또한 저희 오매단에서는 오토바이가 입고가 되면 정비리프트에 띄웁니다. 정비리프트에 띄워가지고 엔진이나 미션 쪽에 이상이 있는지 혹은 사고 차량인지 다 점검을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셔도 됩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저희가 삼천 킬로미터에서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하지 못할 경우에는 교체를 해서 출고를 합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오토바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